기존에는 맵쌀로 쌀가루를 만들려면 비용이 많이 들어서 쌀가루로 식품을 만드는 데 어려움이 많았는데요. 앞으로는 다양한 쌀 가공식품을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농촌진흥청에서 쌀가루 전용 품종을 개발했기 때문입니다. 이연경 기자가 보도합니다.
드넓은 논 가득 벼가 익어갑니다. 언뜻 보기엔 여느 벼와 다를 게 없어 보이지만 이곳의 벼는 좀 특별한데요. 이번에 새로 개발된 가루미 품종입니다. 최근 농촌진흥청은 쌀을 불리지 않은 상태로도 바로 빻아 쌀가루로 만들어 사용할 수 있는 쌀가루 전용 품종 가루미를 개발했습니다. 기존의 빵이나 떡의 원료로 쌀을 쓰려면 먼저 쌀을 불려서 가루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번거로웠고 또 바로 빻아서 쓸 수 있는 밀보다 비용도 2배 이상 더 들었습니다. 이 때문에 지난 2017년 식품산업에서 원재료로 구매된 쌀 가운데 쌀가루는 5.6%에 그쳤습니다. 하지만 이번 가루미 품종 개발로 쌀 상품 개발에 필요한 쌀가루를 보다 편하고 저렴하게 활용할 수 있게 된 겁니다. 가루미 쌀은 소규모 업체의 제분기로도 쉽게 빻을 수 있고 대규모 밀가루 제분 설비에 현미를 넣어 대량 생산도 가능합니다.
일반 맵쌀과 비교했을 때 가루미는 전분 구조 특성상 밀가루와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바로 갈리는 특성이 있습니다. 이는 일반 맵쌀과는 달리 물에 불리지 않고 바로 빻을 수 있어서 제분 비용을 반으로 줄이고 또한 쌀가루 품질 또한 매우 우수합니다.
가루미는 새로운 가공 소재로서의 가능성도 주목받고 있습니다. 우리 쌀빵 경진대회에서 가루미 쌀가루로 만든 빵의 맛과 식감이 기존에 유통되던 쌀가루보다 더 좋거나 비슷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.
지금 현재 반응이 너무 좋고요. 그 밀가루 알레르기 있는 분들이 밀가루 빵을 못 먹고 있었는데 쌀빵을 먹어보고 너무 속이 편하고 지금 현재 맛도 좋고 식감도 괜찮다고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.
또 쌀맥주와 떡의 원료곡으로 사용할 경우에도 가공 공정이 간소화됐습니다. 전분 알갱이가 성글게 배열되는 가루미의 배유 특성 때문입니다. 가루미 품종은 병에 강하고 생육기간이 짧아 다른 작물과 돌려짓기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만큼 농가에서의 가루미 품종 생산도 활기를 띨 것으로 기대됩니다. 농진청은 농가와 업체의 가루미 품종 보급을 점차 늘려감과 동시에 앞으로 좀 더 다양한 쌀가루 전용 품종을 개발할 계획입니다. NBS 뉴스 이영경입니다.